Audio Jungle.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솔라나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87,050원에서 계단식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는 92,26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시황 흐름과 이 솔라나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솔라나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솔라나 제가 7일 전 영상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부터 누누이 강조드렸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이런 식으로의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펌핑이 나오면서 앞전 이 상승분, 이 상승분만큼의 되돌림 상승이 나오면서 이 단기적으로는 이 7만원, 이 7만원 구간까지는 try 할 수 있고, 이 다음 구간은 이 상단 채널 위에 있는 98,000원까지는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현재 이런 식으로 ascending triangle 패턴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앞전 이 상승분에 이 되돌림만큼의 또 한 번의 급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일시적인 조정이 만약 나온다 하더라도요, 이 강한 저항작용을 할 수 있는 이 저항 구간을 이런 식으로 이 돌파 안착했기 때문에 이 구간은요, 이제 강한 이런 식으로 지지라인, 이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고 재차 숨 고르기 후에 추가 급등을 만들어갈 수 있고요.
즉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7만원, 이 상단 채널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40%에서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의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나오고 급등 나와주면서 이 7만원 터치 후에 다음 목표가 98,000원까지 연이은 상승 랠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확히 적중을 했죠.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이 진입가 기준 최고점까지는요 무려 58% 이상이라는 수익을 달성했고요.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분산 투자로 현물을 비중 가장 크게 잡으시고 이 소액으로 이 선물 포지션 진입 추천드리면서 레버리지를 10배 잡으시라고 했는데요. 선물 진입 함께 하신 분들은요, 현물 기준 58%라는 수익을 달성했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10배 적용돼서 무려 580%라는 엄청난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이날 함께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은요, 큰 그림으로 보시면 이 본격적인 상승 시작도 하지 않았고요. 현재 보시면 저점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 가장 큰 거래량 동반하면서 우상향했고요. FTX 이 구간에서 큰 악재가 나왔었던 이 매물대를요, 이런 식으로 단번에 올라타면서 안착, 그리고 연이은 상승을 점진적으로 해주고 있으면서 여타할 큰 조정이 없었습니다. 즉 이 주체 세력이 이 본격적인 상승 작업 핸들링이 시작되었고, 이 추세 전환, 즉 이 상승 국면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하면서 진입한다면요, 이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저점 대비 이 고점으로 보시면 이 형성 가격이 높고 굉장히 risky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 큰 그림상으로는 여전히 저점이고 이 98,000원 이 상단 채널 이 구간까지는 가볍게 올라갈 수 있고요. 지금 위치에서 이 스탑 로스를 짧게 잡고 진입을 한다 해도요, 이 상단 채널까지는 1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면서 이 그 다음 목표 구간 이 11만원, 11만원까지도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까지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도요, 최소 30% 이상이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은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요, 솔라나 코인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세력들의 개미 떠는 움직임, 이런 구간에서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배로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 이 솔라나 코인 현재 위치에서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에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솔라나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솔라나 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최저가 타점 그리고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 이 바닥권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주체 세력이 매집을 크게 잘 만들어 주었고요. 이 세력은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이 메이저 세력이 주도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FTX라는 가장 큰 악재가 시작된 이 매물대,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단번에 올라타 주었습니다. 즉 이 앞전 거래량에 비해서 현재 상승 굉장히 크게 주도해주고 있지만 거래량은요, 여타의 큰 거래량 나와주지 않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주체 세력이 현재까지 전혀 부담 없이 가볍게 이런 식으로 상승 장악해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다시 말해서 상승 국면 초입, 이 turnaround 국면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솔라나 코인은요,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